안녕하세요. 만년포도원입니다. 이제 포도송이가 제법 커져 있습니다. 장마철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 기간에 포도들은 많은 성장을 하게 됩니다. 물도 많고 하니까 잘 성장하는데 아직 보면은 이렇게 꽃이 지고 난 뭐랄까 그 찌꺼기들이 다 안 빠져 있거든요. 이럴 때 이렇게 에어건을 이용해 가지고 잘 불어서 최대한 털어내 줘야 됩니다. 이 작업을 부지런히 해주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, 지금 여기 이 송이 보이실까요? 예, 이렇게 특히나 그런 떨어진 꽃송이들이 물이 젖은 상태로 과일에 매달려 있으면은 이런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 흔적은 나중에 포도가 크면서 반드시 터져 가지고 이 송이 전체를 다 버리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송이들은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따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제거를 해버리고요. 이렇게 나머지 송이라도 잘 가지고 가서 맛이라도 볼 수 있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새송이도 잘 그래도 좀 더 많아져서 잘 지내고 있고요. 그리고 풀이 또 많이 자라서 이제 또 풀 깎을 때가 됐네요. 올 여름 잘 지나고 나면 또 잘 익은 포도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